안녕하세요. 화인미디어TV 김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코모드하고 컴포트모드 연비가 정말 큰 차이가 나는지 요것을 최초로 이 년간 테스트를 하고 지금 올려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유튜버를 시작하기 전에 이 차를 구매를 해가지고 일 년 가까이 에코모드로 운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십구 년 십일월 달부터 유튜버 시작을 하면서 이천이십 년 접어들어서 에코모드를 사용 안하고 컴포트 모드로, 요 컴포트 모드로 작년 일 년간 운행을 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에코모드, 이천이십 년도에는 컴포트 모드로 해가지고 근 이 년간 제가 과연 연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테스트 하였습니다. 와, 저도 생각을 해보니 시간이 기네요. 근데 이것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의도치 않게 운행을 했는데, 아이고, 이게 이렇게 또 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제가 이 차를 병적으로 관리하는 것 같아요. 자동차 관리하는 앱 있잖아요, 마카롱. 그것이 지금 마이클인가 그렇게 앱이 이름이 바뀌고 그 앱을 이 년 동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차를 삼월 달에 구매를 해가지고, 아, 보자, 구 개월 동안은 에코모드고 이천이십 년은 일 년 내내 컴포트 모드였습니다. 이 이 년 동안에 이천십구 년도랑 이천이십 년도랑 운행 키로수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총 운행거리가 만 천팔백오십 킬로미터, 이천이십 년에는 만 천구백구십구 킬로미터네요. 백 킬로미터 조금 넘는 운행 차이가 있기는 있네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총 주유비가 이백오십구만 오천 원 정도고요. 평균 연비는 칠 점 팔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총 주유량은 천오백육십구 리터이고요. 이천이십 년은 총 주유비가 이백육십삼만 삼천 원인가 그렇게 되고요. 평균 연비가 육 점 구육이 나옵니다. 그리고 총 주유량은 천칠백이십삼 리터. 이천이십 년도에 백 몇십 리터 정도 더 주입을 했고 평균 연비는 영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제가 지금 생활 패턴이 이천십구 년도나 이천이십 년도나 거의 비슷해요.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고속도로보다 시내도로 위주로 운행하는 사람입니다. 이 기록은 정말 꼼꼼하게 세심하게 기록한 거예요. 단 한 번의 주요한 기록을 누락한 적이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천십구 년도보다 시내 주행이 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느껴지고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에코 모드랑 컴포트 모드가 연비 차이는 이 년 동안 테스트를 한 결과 제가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밟을 때는 에코 모드랑 컴포트 모드랑 확실히 차이가 나요. 에코 모드가 잘 안 나가요. 삼 차선에서 뭐 이 차선 들어간다든지 그때는 에코 모드가 진짜 불편해요. 가속을 제대로 못하니까. 제가 이 년 동안 테스트한 결과는 굳이 에코 모드를 켜가지고 운행을 해야 되는지 의문이 듭니다. 당연히 연비는 어느 정도 효과는 있겠죠. 있는데 미미합니다. 시내 주행 위주로 했을 때는 오차 범위가 정말 거의 근접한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테스트한 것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는 시내 도로 주행 위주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하시는 분들은 이 테스트가 많이 차이가 날 수도 있을 겁니다. 제 테스트는 시내 주행 위주로 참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년 동안 테스트를 한 결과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느낀 것 아닌 수치상의 기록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리뷰 총평을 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에코모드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에코모드가 아닌 컴포트 모드 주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 나는 일 리터든 십 리터든 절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코모드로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 년 동안에 에코모드랑 컴포트 모드랑 연비 차이가 백오십 리터 정도면은 거기에서 지금 고급 휘발유가 천오백 정도 되나? 그렇게 했을 때 한 이십 몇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도에 시내 주행을 더 한 것 같기 때문에 요 이십 몇만 원에서 또 오차 범위가 좀 좁혀질 수도 있습니다. 십만 원 이상은 절약은 되는 것 같아요, 에코모드가. 그런데 평상시에 불편해요. 운전할 때 정말 불편해요. 그 불편함을 감수하시고도 나는 연비를 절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에코모드로 가시고, 아, 별거 아니네, 큰 차이가 없네 생각하시는 분들은 컴포트 모드로 가세요. 단 고속도로는 제외입니다. 제가 고속도로 위주로 운행 안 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제가 아직은 모르겠고요. 일단은 시내 위주로 주행하시는 분들은 에코모드나 컴포트 모드나 거의 큰 차이가 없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좀 더 나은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고 여러분들도 같이 지식을 배워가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화인미디어TV 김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